안녕하세요. 지구촌 평생교육원입니다. 인간 수명의 연장과 급진하게 변하는 세계 문화 속에서 인간은 끊임없이 배움의 욕구를 가지며 사회 속에 적응하며 살아갑니다. 배움을 통해 개인을 개발하고 개발된 개개인의 재능을 사회로 기부하여 보다 더 아름다운 지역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 기관의 목적입니다. 봉사정신으로 선한 지식을 나눌 수 있는 강사를 양성하고 교육을 통해 삶의 기쁨과 소명을, 배움을 넘어 사랑 나눔의 장을 제공하고 마지막으로 미자립 교육복지시설들로 강사를 파견하여 동반 성장을 이루는 것이 지구촌 평생교육원의 비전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Jiguchon 문화교실이 시작되고 사십 기 이후인 이천십이 년 교육과학기술부의 정식 신고 절차를 따라 지구촌 평생교육원으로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꾸준한 성장을 통해 매년 약 삼천오백 명의 지역 학습자분들이 모여 팔십 명 이상의 강사들의 백여 개 이상의 강의들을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베트남 호치민 지역에 지구촌 평생교육원 지부를 설립하였습니다. 팔만 명 이상으로 구성된 그곳 교민사회에서 교육복지의 실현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길 기대하며 더 나아가 교육이 필요한 세계 곳곳에 지식 나눔과 지역사랑 실천을 통한 아름다운 문화 형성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다양한 영역의 분야를 포괄하는 백여 개 이상의 일반 강의와 보다 심도 있게 진행되는 수료 및 자격증 강의, 국내외 맷을 위한 단기 특강, 지역 주민 누구나 들을 수 있는 오픈 특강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월 첫 주를 시작으로 연 사 회 진행되며 각 강의 특성에 따라 최대 십이 주까지 진행됩니다. 매년 학습자들의 노력과 땀의 결실을 담은 결과물을 전시회나 발표회 등을 통해 나타내며 강사 간담회 및 강사 오티 등을 통해 기관 비전과 강의 스킬 등을 지속적으로 공유합니다. 또한 강사님들의 봉사정신을 이어 학습자들은 지역사회 문화복지를 위해 찾아가는 문화공연 등을 통해 지역사회를 섬깁니다. 뿐만 아니라 전문가 집단으로 구성된 운영위원회는 지구촌 평생교육원이 시대에 발맞춰 옳은 방향을 제시할 수 있도록 꾸준한 연구와 노력으로 앞장섭니다. 지구촌 평생교육원은 기관이 아닌 학습자들의 필요에 따라 자발적으로 생겨난 교육기관인 만큼 앞으로도 학습자들의 무한한 가능성과 발전을 위해 자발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지속적인 참여와 도전을 기대합니다. 지구촌 평생교육원 학습자 여러분, 고맙습니다.